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약초꾼 흑돼지 인사드립니다. 팔월을 맞이하여 찜통더위가 이어지고 무더운 날씨에 시청자 여러분 잘 지내고 계시는지요? 또한 건강관리 잘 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올리는 영상은 들에 많이 널려져 있는 이 식물에 대해서 여러분에게 한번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지금 계시는 이 부분 매디가 이렇게 울퉁불퉁한데요. 이 매디는 통통하게 생겨서 소 무릎과 같이 생겼다고 하여 새 무릎지기라고 이름이 불리워지고도 있고요. 이 현재 소 무릎과 같이 생겨서 우술이라는 이름으로 불리워지고 있다고 하는 식물에 대하여 효능에 대하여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볼까 합니다. 이 식물은 예전에 또 닭발과 이렇게 달여서 사용을 하면 관절이라든가 모든 것에 상당히 좋다 하여 많은 분들이 입으로 입으로 전해줘서 상당히 좋은 약초로도 알려져 있기도 하지요. 그러나 이제 닭발은 콜라겐 성분을 추출하기 위해서 이렇게 사용을 했던 것인데요. 닭발을 넣고 달임을 하게 되면 닭발의 고유의 냄새와 비린내 여러 가지들로 인하여 먹기가 상당히 안 좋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우술에 다른 건재의 그러한 재료들을 넣어서 먹기 좋게 한번 효능과 그 성능을 모두 살려서 우술 액상차 액기스를 오늘 한번 만들어 보려고 아 이렇게 영상을 올립니다. 이 우술은 관절이라든가 모든 것에 상당히 널리 알려져 있는데요. 어떠한 재료들을 이 안에 넣고 또 달임을 하게 되면 그 상당한 효과를 볼 수가 있더라고요. 제가 전에 저의 가족이 또 무릎 관절 또 여러 가지로 좋지 않은 때가 많이 있었는데요. 이 우술에 여러 가지 건조된 재료들을 넣어서 액상차, 액기스라고 하죠. 이것을 달임을 해서 먹었는데요. 신기하게도 그 관절이라든 게 모든 것이 싹 사라졌다, 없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달이면 효과가 있는지요? 요거는 그 제가 아 제가 다려봤던 방법을 여러분에게 소개 한번 해보고 오늘 또 여러분에게 들어가는 재료와 어떻게 달이는가에 대하여 소개를 해보려고 합니다.
또 소개를 해보기 이전에요. 또한 우슬에 대한 효능과 성분을 여러분에게 간단하게 소개를 하고 제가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효 성분으로는 사포닌과 다량의 칼슘을 함유하고 있으며 또한 진통작용을 나타내는 그러한 효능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또 자궁의 수축을 증강시키며 약한 이뇨작용이 있고 혈관을 확장시켜 일시적인 혈압 강화작용을 나타내기도 한다라고 하지요. 약성은 평범하고 맛은 시고 쓰다. 또 효능은 부인의 생리를 정상적으로 유도하고 이뇨와 배변을 용이하게 한다라고도 되어 있습니다. 또한 형태가 무릎을 닮은 것과 같이 무릎의 질환, 관절염, 류마티스성 관절염, 타박으로 인한 염증을 치료하는 데도 상당히 효과가 있다라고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신장의 결석을 소변으로 잘 못 보내면서 통증이 있고 피가 섞인 소변을 볼 때에도 상당히 좋은 효과를 볼 수 있다라고 하고요. 고혈압의 두통, 어지러움, 또한 혈관 내의 콜레스테롤과 노폐물들이 점차 쌓이게 되면 혈관이 좁아지고 이로 인하여 혈액의 흐름이 나빠지면서 혈압 수치가 올라가게 되는데요. 혈액순환 및 혈압 강화에 도움을 주어 고혈압, 뇌졸중, 고지혈증 같은 혈관 질환에도 상당히 좋은 예방 개선에도 도움이 된다라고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몸속에 뭉쳐있는 쓸데없고 더러운 혈액을 어혈이라고 하는데요. 이 어혈을 배출해 주는데도 상당히 도움을 주기도 한다라고 알려져 있기도 하지요. 천연 진통제의 효험을 가지고 있어 관절염 요통을 개선해주는 신경통, 타박상 두통 개선에도 효험을 보인다 하고요. 남자들 정력 강화에도 상당한 도움을 준다라고 알려져 있는 이 우슬에 대하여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그러면 등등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요. 여기에 들어가는 재료를 제가 여러분에게 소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우슬 액상차 아, 백십 밀리리터에서 백이십 밀리리터 이백 봉 파우치로 만들기 위하여 제가 오늘 재료를 아, 이렇게 하는 것은 우슬 건재 일 킬로그램 삼백과 또한 두충 접골목, 오가피, 대추, 생강, 헛개열매, 인진쑥, 영지버섯, 골담초 뿌리, 담쟁이 넝굴, 감초, 아, 이러한 것들을 가지고 오늘 액상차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근데 두충은 이렇게 자르게 되면 아, 이렇게 아, 심지마냥 껌마냥 이렇게 보이시죠? 이런 것이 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두충을 더 효과가 있게 사용하시려면 소금물에 담그었다가 그 소-, 담근 두충을 꺼내서 볶아서 사용을 하게 되면 효능이 또 상당히 또 좋아진다라고 이렇게 하기도 하더라고요. 오늘 제가 이제 이러한 또 재료를 넣고 달임을 해서 제가 한번 사용을 해보려고 합니다. 또한 궁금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오늘 재료를 이렇게 여러분에게 소개하고 또 이렇게 달여서 드시면은 상당히 효과가 좋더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에게 제가 소개하고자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모든 즙이라든가 액상차 또 액기스 이러한 것들은 먹기가 좋아야 되고요. 아무리 좋다 하더라도 먹기가 안 좋으면 한 번, 두 번 먹고 마는 것이 아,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우슬 액기스를 내리는 것은 먹기 좋고요. 상당히 효능과 효과가 있게끔 만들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것들이 되겠습니다. 이 재료들은 아, 이제 여러 가지가 들어가 있는데요. 전부가 다 국내산 또 자연산이 많고요. 한 가지 수입산은 아, 감초, 감초 하나만 아, 이렇게 수입산을 제가 오늘 사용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약초를 배우고 약초를 또 다루고요. 건강원 다림방을 운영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또 요런 것을 또 가끔 만들어서 제가 맛도 보고요. 먹어보고 가족들에게 또 이렇게 나눠주기도 하는 이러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가족분들이 이제 이렇게 해서 제가 나눠서 드리면 아, 이제 먹어보고 상당히 효과가 좋다, 또 많이 좋아졌다, 또 한 가지는 여러 가지로 대단한 효과를 가지고 있다, 또 여러 군데가 좋아졌다라고 이야기할 때는 또, 또 이 약초의 신비함을 새삼 느끼기도 할 때가 많답니다. 우슬에 대한 그 대표적으로 또 효능에 대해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린다면요.
골관절을 튼튼하게 하는 항골다공증 효능이 있다라고 하고요. 항염증 효능이 있어서 위염, 위궤양, 관절염 증상을 낮출 수 있다라고도 합니다. 또 콜레스테롤 수치 안정을 돕는 효능이 있다라고 알려져 있기도 하고요. 심혈관 건강을 돕는 효능이 있습니다. 신경계의 건강을 돕는 효능도 있고요. 면역력을 높여, 높이는 효능이 있어서 악성 종양 세포를 억제하는 항산화 효능이 대단히 좋다라고 알려져 있기도 합니다. 이러한 것을 어떻게 우리 선조님들께서 아셨는지 예로부터 이 우슬은 관절염을 치료하는데 효과가 좋다고 하여 닭발이라든가 이런데 고아서 또 드셨던 그러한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 가끔 이제 우슬과 여러 가지 재료들을 가져오셔 가지고 내려가실 때 제가 여쭤보곤 합니다. 그래 이걸 갖다가 드시면 어디에 효과가 그렇게 좋습니까? 하고 여쭤보면 연세 드신 분들은 관절이 좋다. 또한 그 여성분들은 여성질환에 좋다. 또 아, 많은 분들이 남성분들에게는 또 정력도 상당히 좋아졌다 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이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그 제가 이 좋은 약초를 시청자 여러분에게 그래 소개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가정집에서 이것을 달임을 하게 되면 매일매일 달여서 드시기에는 상당히 번거롭고요. 큰 가마솥에 이렇게 달임을 하시게 되면 상당히 좋습니다. 큰 가마솥에 달여서 걸러서 요 물을, 요 액상차죠, 물을 가지고 건강원이나 달임방에 가셔서 파우치 포장을 해서 가져가시면 일 년 이상 이렇게 상온 보관을 해서 두고 두고 오랫동안 잡 드실 수가 있다라는 것이 또한 좋은 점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매일매일 달여가지고 먹기에는 상당히 힘들더라고요. 저도 그 전에 해보니까 오늘 달여서 먹다 보면 맛이 이상해지고요. 또 달여서 먹는다라는 것은 너무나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달임을 하지 못하고 또 말았던 적이 있었는데요. 또 달여가지고 건강원이나 달임방에 가져가셔서 파우치 포장만 해가지고 가신다면 정성껏 그 달인 이 우슬 액상차가 얼마나 도움이 되겠습니까? 상당히 도움이 된다는 것에 대해서 아, 여러분에게 소개를 해드리고요. 오늘 또 이렇게 올려드리는 것은 여기에 들어가는 건재 재료들을 여러분들께서 전체적으로 넣지 않는다 하더라도 몇 가지만 넣어서 정성껏 달이게 된다면 그보다 더한 효과, 건강을 유지하시는 데는 상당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액상차를 만들기 위해서 이제 우술 그 일 킬로그램 삼백 하고요. 지금 현재 이제 여기 두충, 또 이제 접골목, 접골목은 상당히 또 좋은 약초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별을 뼈가 부러진데 붙여주는 그러한 나무라 하여 접골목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기도 하고요. 여기에는 이제 오가피 또 들어가고요. 대추, 대추도 상당히 좋은 그 약초이기도 하지요. 또 생강, 건강을 쓰지 않고 생강을 씁니다. 여기에는 이제 아, 헛개 열매, 아, 인진쑥, 이러한 것들은 또 간 기능 개선이라든가 또, 어, 피를 맑게 해주는 그 영지버섯이라든가 장생불로초라고 불리워지고 있지요. 이런 것도 넣고요. 골담초 뿌리하면 또 상당히 좋은 관절에 도움이, 도움을 준다라고 하는 약초이기도 하지요. 담쟁이 넝구는 여러분들께서도 너무나 잘 아시리라 봅니다. 그래 이런 거 넣고요. 감초 넣고 요렇게 해서 아 이제 이렇게 깨끗한 물로 세척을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이 보이실 겁니다. 요렇게 이제 세척을 깨끗하게 해서요. 이제 이것이 왜냐하면 우슬뿌리를 말려서 건조를 해서 이렇게 이제 두면은 둔다 하더라도 그 틈 같은데 이런 데는 흙이 조금씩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림하기 이전에 또 깨끗하게 세척을 또 한번 음, 해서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하는데요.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하게 되면 이제 생강, 생강은 이제 이 절편처럼 요렇게 이제 잘라야 되겠죠. 왜냐하면 생강을 통째로 넣는다면 또 우러나는데도 어, 별로 이렇게 많이 우러나지 않고요. 그래 이제 잘라서 이렇게 이제 축출기 속에 넣고요. 얘를 한두 시간 달이는 것이 아니고요. 보통 아, 백이십 도 온도로 해서 저는 상당히 오랫동안 여섯 시간에서 일곱 시간을 달임을 합니다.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축출기에서 아, 파우치 포장기로 자동으로 올립니다. 자동으로 올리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그 걸러지는 것이 삼 차까지 걸러서 깨끗하게 되어서 지금 우술 포장 이렇게 액상차 액기스를 만드는 과정이 되겠습니다.
아, 이렇게 우슬 지금 파우치가 지금 나오고 있죠. 요렇게 해서 이제 요거를 그 보관하게 되면 상온 보관에서는 십이 개월, 일 년이 넘도록 보관을 해도 아, 이렇게 살균 처리만 잘한다면 아, 얘는 오랫동안 두고 잊어먹고 드실 수 있을 만큼의 양을 만들 수가 네, 있습니다. 오늘 우술 액상차, 우술 액기스를 아, 이렇게 영상으로 올려드렸습니다만은 도움이 되셨는지요? 앞으로도 더 좋고 더 유익한 정보를 가지고 시청자 여러분 곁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